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게발선인장을 키우면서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 그런 상식들이 조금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수입 게발을 주로 이제 좀 많이 취급을 하다 보니까 외국 사이트라든지 그런 부분을 조금 검색도 많이 하고 찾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상식하고는 또 원산지 그쪽에서 이 키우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를 쭉 보니까 뭐라고 할까, 조금 물론 우리나라 기후나 환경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상식적으로 봤을 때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오늘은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뭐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제 주로 보면 봄 게발, 겨울 게발로 나누고, 외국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게발, 그 다음에 부활절, 뭐 추수감사절, 뭐 이런 식으로 분류를 많이 하던데, 일단 뭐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뭐 다 알고 있는 거고, 잎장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 끝이 뾰족뾰족한 부분은 크리스마스 게발, 그리고 이제 둥근 거는 이렇게 잎이 둥근 거는 이제 봄 게발 이렇게 하는데, 이제 가장 큰 핵심은 꽃이 언제 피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분류를 하죠. 봄에 피면 봄 게발이고 겨울에 피면 겨울 게발인데, 우리가 이제 꽃을 예를 들어서 이제 피우기 위해서 이 아이를 성장을 시켜 가지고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제 분갈이를 하고 꽃을 빨리 피우기 위해서 일단 순을 따주고 뭐 그런 부분은 거의 다 일괄적으로 비슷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사이트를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봄꽃은 보통 보면 꽃이 피고 지는 시기가 한 6주 정도 돼요. 6주. 그러니까 한 달 보름 정도 되죠, 꽃이 피고 지는 시기가. 그런데 겨울 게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8주에서 14주 정도 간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물론 뭐 그 나라나 조건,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고, 또 뭐 햇빛에 있느냐 그늘에 있느냐 뭐 그런 부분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겠지만은 평균적으로 정상적인 상태에서 키웠을 때 이제 그런 부분이 있더라는 거. 그리고 꽃을 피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 햇볕, 물, 그 다음에 통기, 요 기본적인 건데, 햇볕은 직광은 피하고 밝은 그늘에서 키우라는 거죠. 밝은 그늘.
쉽게 말하면 반그늘이라는 거예요. 반그늘. 그리고 뭐 통풍은 기본적인 거예요. 통풍은 모든 식물에 있어서 통풍은 기본적으로 잘 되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수분, 물 주는 거. 물 주는 거는 물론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은 틀리더라고요. 이게 그 원산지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남미 쪽에 있는 쪽에서 나오는 종들은 물을 엄청 좋아해요. 습한 상태에서 사는 종이라서 물을 엄청 좋아하고, 그 외에 멕시코나 이쪽에서는 우리가 주로 많이 가지고 오는 것들이 이제 멕시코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물을 좋아해요. 이 아이도 물을 좋아하는데 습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물은 좋아해요. 그런데 습하면 안 돼. 그만큼 이제 통풍, 환기가 잘 돼야 된다는 거고, 문제는 우리는 보면 비료, 영양분을 될 수 있으면 주지 말라고 많이 말씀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사이트에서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를 보니까 개화하기 전, 즉 꽃이 피기 전에 보통 주기적으로 1년으로 평균을 잡아 가지고, 이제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꽃이 피니까 11월, 12월 달에 주로 꽃이 피는 종들이니까 주기적으로 매달 매달 거름을 주라는 거죠. 비료를 매달 주기적으로 비료를 주고, 개화하기 전에 2, 3개월 전에 거름 주는 거를 차단을 하는, 주지 말고, 물 또한 마찬가지예요. 물을 개화하기 전에는 똑같이 거름 주는 거와 마찬가지로 비료를 줄 때와 또 마찬가지로 많이 주래요. 많이 듬뿍. 그러니까 보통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거든요. 조건이 좋은 집을 기준으로 했을 때 농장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일에 한 번 정도 주고, 일반 가정집에서는 남향에 햇볕이 잘 들어오고 통풍이 잘 들어오는 요런 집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햇빛이 좀 안 들어오고 통풍이 좀 안 되고 이런 집들은 한 2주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물을 주는데, 문제는 꽃이 피기 전에 한 2달 전부터는 비료, 영양제 이런 부분을 주지 말고 그 전에는 매달 주기적으로 꼬박꼬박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 또한 마찬가지로 풍부하게 양껏 주라고 하고, 2달 전부터는 물도 조금 줄이고 비료나 영양제도 조금 줄이는 게 좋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빛 차단, 햇볕 차단이죠. 이제 개화가 되기 전에 한 2달, 석 달 전부터 완전히 차광을 해야 돼. 차광을. 쉽게 말을 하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빛을 완전히 차단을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대요. 꽃을 많이 오래 보기 위해서는 두 달 전부터, 두서너 달 전부터 빛을 차단을, 단순히 낮에 햇빛을 차단을 하라는 게 아니고 빛, 저녁에 이런 등, 불빛, 도시 같은 경우에는 뭐 가로등이나 요런 데서 나오는 이런 등불, 이런 작은 불빛에서도 이 아이들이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이런 빛을 완전히 100% 차단해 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빛 차단해 주는 시간이 12시간에서 14시간 정도 차단을 해 주는 것이 이 아이들한테 가장 좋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게발일 경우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해질 무렵부터 시작을 해서 해 뜰 때까지, 그러니까 겨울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보통 12시간에서 14시간 정도 밤이 제일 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대만큼은 깜깜하게 해주라는 거죠. 깜깜하게. 우리가 집에서 치는 등불이라든지 뭐 취침등까지도 싹 다 차단을 시켜 가지고 완전히 깜깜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야만이 꽃이 풍성하고 아주 건강하게 잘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그냥 단순히 흘러 들어가는, 뭐 이 사람이 하는 말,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주워 듣다 보면 어떤 정확한 이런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가능하면 외국 사이트를 들어가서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뭐 번역기를 사용을 해서 번역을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보는데 이번에 보다가 보니까 저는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분갈이를 하고 난다면은 영양, 비료를 주지 말아가지고 너무 과부하가 되면 오히려 식물들한테 역효과가 난다고. 왜? 이제 분갈이를 해갖고 그 분갈이를 할 때 그 흙 속에 좋은 거름, 이런 양분이 많이 있는데 굳이 거기에 비료나 영양제를 줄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원산지 외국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얘기죠. 이 식물들이 성장하고 개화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풍부한 영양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가지가 한 가지에서 막 이렇게 뻗어 나오는 종들이 아니고 게발은 이렇게 풍성하죠. 잎들이 많고 아주 풍성하기 때문에 흙에서만 영양분을 공급을 받다가 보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달에 뭐 한 번 내지 두 번 주기적으로 꼭 뭐 비료라든지 식물 비료, 일반 그 뭐 복합 비료 이런 거 말고 식물 비료 영양제도 일종의 그런 걸 물에 희석을 해서 물 줄 때 같이 한 번씩 이렇게 꼬박꼬박 주면 식물의 성장이나 나중에 개화할 때 꽃이 필 때 훨씬 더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이번에 이제 그 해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죠. 기존에는 너무 이렇게 많이 주는 것도 오히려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은 있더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 나라와 우리나라의 기후나 환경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요런 부분, 뭐 영양장 부분이라든지 요런 부분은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죠. 기후나 이런 환경에 대한 부분, 그 나라나 우리나라나 이 식물이 크는가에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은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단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습하고 덥다는 것 때문에 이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겨울 게발들은 그나마 뭐 크게 어려워하지는 않는데 올여름처럼 이렇게 이제 너무 비도 자주 오고 또 날씨도 온도도 너무 덥고 하니까 습하고 덥다 보니까 조금 많이 죽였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제까지 게발을 뭐 20년 키우신 분들, 10년 키우신 분들 중에서 올해만큼 많이 죽은 아이들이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올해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한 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그 와중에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소개를 했듯이 베란다 창문을 열지 않고 꼭 닫고 거실에 에어컨을 틀고 중문을 연 상태에서 선풍기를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갖고 찬 기운, 찬 열기가 이렇게 베란다로 계속 유입을 시켜 가지고 온도를 떨어뜨려 준 분들은 안 죽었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뭐 어제 그저께 저희 가게에 오신 분들도 그렇게 해가지고 죽은 거는 한 개도 없다. 죽은 거는 한 개도 없는데 조금 이제 힘이 없고 뭐 그런 부분, 쭈글쭈글하고 그런 부분은 있는데 뭐 아직 뭐 죽은 거는 없다. 뭐 그렇게 이제 그거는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물을 조금 줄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이제 날씨가 선선해졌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보충을 해주면 충분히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식이죠. 지금 물을 많이 줄 수 없고 상황이 그럴 때 주기적으로 영양제, 요런 식물 비료를 같이 첨가를 해서 주면 부족한 부분을 그 영양분으로 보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제가 어저께 이번에 요 며칠 제가 계속 사이트를 들어가면서 보면서 알게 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요 게발선인장, 요 선인장이 가지고 있는 그 특징을 잘 알고 키우면 올해처럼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조금 쉽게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기적으로 물을 줄 때 비료나 영양제를 혼합을 해서 주기적으로 주고, 개화 시기 두 달 전에는 물이나 비료를 조금 줄이고 햇빛을 완전 차단을 시키라는 거죠. 빛을, 낮에는 빛을 보여주고 저녁에 오후 한 5시부터 새벽 5시, 6시까지 12시간에서 14시간이니까 거의 저녁 해질 무렵부터 해 뜨는 시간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특별히 뭐 비닐을 뒤집어 씌운다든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박스 같은 거를 해도 되고, 아니면 최소한 그냥 위에다가 신문이나 이런 거를 덮어 놓으면 빛이 밑에서 올라오는 빛이 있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그 위에서 이렇게 빛이 비춰주기 때문에 신문이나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덮어만 주어도 빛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며칠 해외 사이트에서 이렇게 게발이나 이런 거를 찾다가 알게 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먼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잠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제 우리가 몰랐던 부분, 그리고 그냥 쉽게 지나갔던 부분들을 하나하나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하면 아마 내년 여름에는 조금 더 덜 죽이고 쉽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